안녕하십니까. 호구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기준금리 2.25% 시대가 왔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기준금리가 임계점을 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생길 변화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으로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쇼킹부동산에서 1년 전에 기준금리를 전망했을 때 올해 기준금리는 한 1.75%까지 올라간다 봤습니다. 물가 불안에 따른 분기별 금리 인상을 예상을 했죠. 그리고 2023년에 기준금리가 한 2.25%까지 가지 않을까, 미국 금리 인상에 따른 자본 유출 방지 차원 때문에 그랬죠. 하지만 예상보다 훨씬 높은 고물가가 미국과 한국에 동시에 일어나면서 강력한 긴축이 발생했고 2022년 하반기 시작하면서 바로 2.25%를 달성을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1.75% 이상부터 문제가 된다 말씀드렸는데 한 번에 2.25%까지 갔다는 거죠. 이제 기준금리 2%대 시대가 됐습니다. 다른 부동산 전문가분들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박원갑 KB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준금리 2% 돌파는 금리 부담의 임계점을 지나는 것이다. 그래서 이번 금리 인상으로 주택시장은 상당히 영향을 받을 건데 향후 1년간 주택시장은 금리가 최대 변수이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랠리가 일단 끝나야 주택가격 하락도 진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왜 임계점을 이야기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준금리가 2%를 넘었다는 거 왜 임계점을 지났다고 할까요? 기준금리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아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시장에는 금리가 중요한데 대출금리는 수요와 연관이 되어 있다 말씀드렸고 예금금리는 공급과 연관이 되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대출금리 상승은 수요 감소로 이어질 것이고 예금금리 상승은 공급 증가를 의미. 그런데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이 두 가지 동시에 나타나네 수요 증가, 공급 감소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거래량 감소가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자, 특히 대출금리에서 상당한 의미가 있는데 여전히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대출 그리고 신용대출은 최저금리가 3%대 후반입니다. 물론 예전에 낮았을 때 2% 초반 수준이었지만 여전히 3% 후반 부담은 되지만 못 받을 정도는 아니에요. 좀 용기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출금리 받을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대출금리는요, 두 가지 금리에 영향을 받습니다.
대출금리 산정식을 보시면요, 코픽스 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하고 여기에 우대금리를 빼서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코픽스 금리는요, 정책금리, 기준금리와 연관이 됩니다. 쉽게 그냥 예금금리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매달 15일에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산금리를 더하고 우대금리를 뺀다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시장금리에서 결정이 됩니다. 채권금리와 연동이 된다는 부분이에요. 최근에 대출금리가 많이 올랐다는 거는요, 정책금리보다는 이 시장금리, 채권금리가 올라가면서 가산금리가 크게 늘어나고 우대금리가 줄어든 영향입니다. 근데 여기에 코픽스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는 거죠. 자, 현재 코픽스 금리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1.98%입니다. 6월 15일 날 발표가 됐죠. 그러면은 이번에 금리를 올렸던 거 7월 15일과 8월 16일 두 번에 걸쳐서 코픽스 금리가 인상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채권 금리가 앞으로 크게 떨어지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는 8월 중순부터는 4% 대출 금리가 보편화될 것. 아까 3% 중후반까지는 그래도 부담이 되지만 사람들이 접근 가능한 금리라고 말씀드렸는데 4%대라는 대출금리가 찍히게 되면 그때부터 수요는 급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떤 수요? 대출을 필요로 하는 수요. 그런데 이 수요라는 게 하나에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매매 수요와 전세 수요 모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왜냐면은 대출 의존도가 높은 건 매매나 전세 똑같거든요. 대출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매나 전세 찾는 수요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매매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는 매매 시장에서 실수요 감소 요인이고요. 전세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는 매매 시장에서 투자자 감소 요인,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죠. 자, 이제 예금금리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와 다르게 기준금리 인상과 동시에 예금금리 상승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요. 자, 왜냐하면 지금 금감원장이 계속해서 이자 장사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과도하게 대출금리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제기를 하니까 은행에서 예금금리를 굉장히 빨리 올리는 추세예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쯤에는 주요 은행들의 1년 정기예금금리가 3% 수준에 맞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금금리는요, 매도자한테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답십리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33평이 14억 5천만 원입니다. 얘를 14억 5천에 처분한 다음에 내가 대출 없다고 가정하고 은행에다가 1년 정기예금을 맡기면 얼마나 이자 수익이 나올까요? 세월 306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연봉 4,200만 원 사람의 근로소득과 똑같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은 한 달에 306만 원, 306만 원 받을래? 아니면은 이 아파트 살래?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예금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매물은 늘어난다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야, 실질 이자율을 봐야지. 물가가 6%잖아. 예금금리 3%면 실질금리 마이너스 3%잖아. 그런데 이거는요, 한국 사람들의 특성을 볼 필요가 있어요. 예금을 맡길 때 실질금리를 계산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소비자 물가 상승률 6%니까 예금은 적어도 금리가 5, 6% 되어야 맡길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과거 금리가 어땠냐와 비교를 한다는 거죠. 옛날에 예금금리 1% 안 됐는데 지금 3%나 되네. 와, 많이 준다. 그래서 요즘 시장에 예금이 크게 증가하는 역머니 무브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게다가 왜 파는 사람이 늘어나냐면요, 지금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대다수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샀단 말이에요. 샀던 가격에 2배 이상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아까 그 아파트 5억 5천만 원의 분양인데 14억 5천이 됐어요. 그럼 매도를 고려할 수 있다는 거죠. 왜? 그 주택 예전에 보유한 사람, 지금이야 20대 30대가 많이 사지만 예전에는 베이비부머 세대들을 많이 샀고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가 다가오고 있더라. 그러면은 이런 자산을 처분해서 매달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자산으로 갈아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국고채하고 회사채 판매, 채권 판매가 늘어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런 예금금리 변화는요, 전세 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래미안 위브 33평 전세 시세 7억 5천만 원이에요. 만약에 집주인이 이 전세보증금 전체를 2년 동안 예금 맡기면 월 137만 원, 2년 동안 전체 3,300만 원의 세후 이자 수입을 받습니다. 월세를 받으면 대신 환금성이 제로이기 때문에 전세로 맡기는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 집 중에서 제일 안 팔리는 집이요, 세입자가 껴있는데 그 세입자가 월세로 껴있는 집이 가장 안 팔립니다. 그래서 집주인들은 환금성을 생각하고 세금 신고 측면에서 전세를 선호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적정한 예금 이자만 제공해주면 3% 금리는 그 정도가 충분히 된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 수도권 지역의 전세 매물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올해 역대급으로 입주 물량이 적은데요. 벌써 1분기 입주철보다 이제 전세 매물이 더 늘어난 상황입니다. 경기도 지역은 수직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내년에 입주 물량 훨씬 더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럼 요즘 투자자들이 왜 아파트 시장에서 사라졌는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입주 가능한 매물과 세입자 있는 매물이 있다 쳐보겠습니다. 입주 가능한 매물의 투자자는 금리가 더 올라서 집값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사는 거예요. 왜? 연말에 3%까지 금리 올라갈 것 같잖아. 게다가 전세값도 하락 추세입니다. 투자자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내가 샀을 때보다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게다가 세입자 있는 매물은요, 지금은 투자 비용이 적겠지만 전세 만기일 때 전세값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전세값 하락 사이클에는요, 투자자 유입이 끊기는데 이 전세값 하락 사이클이 꽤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앞으로 하반기에 일어날 일은 딱 보이시죠?
급매물이 이제 소화가 안 될 겁니다. 상반기 때는 그래도 5천, 1억 이렇게 과감하게 낮추면 거래가 됐는데 이제 그것도 안 나가게 된다는 거죠. 부동산 가격 하락은요, 급매물의 누적이 일어나고 이것은 상반기보다 하반기의 약세가 확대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또 하나, 하반기부터는요, 예금금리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똘똘한 한 채 강남에 30억, 40억, 50억짜리 말도 안 되는 금액이 형성된 아파트 가격 하락 소식이 본격적으로 들릴 겁니다. 자, 하지만 기다리셔야 돼요. 저희가 말씀드렸죠. 이런 지속적인 금리 인상은 바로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일정 시차를 두고 반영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충격은 올해보다 내년에 더 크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금리가 올라갔을 때 입주 물량이 많으면 그때 진정한 붕괴가 일어난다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6개월은 차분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혹시 아직도 제 이야기 못 믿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오죽하면요, 한국은행 총재가 집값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이런 위험 리스크는 대부분 사람들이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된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특정 자산에 대해서 콕 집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은행 총재뿐만 아니라 한 달 전에 제롬 파월 의장도 집 사는 거 실수요 목적의 집마저도 고민을 해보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이거 괜히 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이 그만큼 기준금리 인상에 영향을 크게 받는데 그 영향이 늦게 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가 맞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 로또라고 불리는 분양가 상한제 주택 공급이 쏟아질 겁니다. 근데 분양 쏟아질 지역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그 지역에 이사하셔서 최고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공급 과잉 시대가 올 때는 로또 지역이 따로 있다는 건데 그와 관련된 정보 청약갑부에 모두 다 수록해 두었습니다. 청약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